다음부터 우리 식구들이랑 밥 먹는다고 하면 당신은 안 가도 돼. 진짜 내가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다.
왜 그래? 난 별로 상관없는데. 가족들끼리 밥 먹다가 말다툼 할 수도 있는 거지. 됐어, 신경 쓰지 마.
아니, 걔는 왜 가족들 모인 자리에서 자기 힘들다는 이야기를 계속하는지 모르겠어. 징징대는 소리 듣는 것도 한두 번이지.
애 키우느라 힘들겠지. 하나도 아니고 둘이잖아.
그게 전부 돈 이야기니까 그렇지. 우리 엄마 아빠도 노후가 간당간당한데 자꾸 돈 달라는 것처럼 들리잖아.
설마 그러겠어? 그냥 애 키우면서 스트레스 받으니까 하는 소리일 거야.
당신은 몰라. 걔가 얼마나 소름 돋는 앤지. 옛날부터 돈 씀씀이가 해퍼서 문제 생긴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시집 가기 전부터 카드 잔뜩 긁어서 빚 만들어 놓으면 그거 우리 엄마 아빠가 갚아주고 그랬다니까.
이제는 결혼해서 애들도 키우고 사는데 예전보다는 책임감도 좀 생겼겠지. 어차피 우리한테 피해주는 거 아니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
몇 달 전에 자기 생활비 부족하다면서 나한테 비상금 있으면 300 정도 빌려줄 수 있냐 하더라고.
뭐? 300만 원? 그래서 당신 뭐라고 했는데?
내가 돈이 어디 있어? 300만 원 비상금이 있었으면 그 돈으로 새 컴퓨터 샀겠지. 돈 없다고 하니까 카드론이라도 받아서 주면 안 되겠냐 하는 거야.
카드론? 내가 같이 애 키우는 입장에서 신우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당신 설마 돈 빌려준 건 아니지?
내가 미쳤냐? 지금까지 내가 걔한테 빌려주고 못 받은 돈이 얼만데. 옛날에 학창시절 때부터 10,000원, 2만 원씩 빌려가더니 결혼 전에 직장 생활할 때도 월급날 전에 돈 다 쓰고 한 푼도 없다면서 5만 원, 10만 원 빌려가더라고. 말이 빌려가는 거지 그냥 가져가면 갚을 생각을 안 해.
그래, 잘했어. 아무리 형제 가족 간에도 돈 거래는 하는 거 아니야. 앞으로 돈 빌려달라고 하면 그냥 없다고 해.
당연하지. 걔는 지가 쓰는 돈만 줄이면 생활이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 매제가 한 달에 500만 원씩 벌어다 주는데 대체 돈이 왜 모자라?
벌써부터 영어유치원 보내고 학원도 두세 곳씩 보낸다면서? 아직 애들이 초등학교도 들어가기 전인데 벌써부터 그러기 시작하면 나중에 감당 안 될 텐데?
걔는 지나 공부 열심히 하지. 자기는 학창시절에 엄마가 공부하라고 학원 보내주고 과외시켜줘도 반에서 맨날 30등 밖에서 놀던 애가 지 애들한테는 왜 그러는지 몰라.
아무튼 돈은 절대 빌려주지 마. 나도 앞으로 신우 조심해야겠다. 애들 키우면서 살림하는 게 힘들 것 같아서 안타깝게 생각했었는데 사람 완전 다르게 보이네.
남편과 결혼한 지 10년이 지났고 초등학교 다니는 딸을 키우며 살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맞벌이를 하고 있어서 그런지 애 키우며 세 식구 먹고 살아도 적당하게 저축하면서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보다 2년 늦게 결혼한 시누는 아들, 딸 둘을 낳아 키우며 사는데 애들이 둘이니까 시누도 하던 일을 그만두고 육아와 살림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시누 남편이 대기업 다니면서 돈을 꽤 잘 버는 걸로 알아요. 그런데도 항상 돈이 없다 힘들다는 소리를 입에 달고 살면서 시부모님께 도와달라는 식으로 투덜거렸어요. 한두 번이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하겠는데 시부모님 생신이나 좋은 일로 가족들이 모일 때도 항상 시누 때문에 분위기가 엉망이 되었습니다. 시부모님도 이미 저희 모르게 상당한 돈을 뒤로 지원을 해주신 것 같지만 돈을 아무리 벌어주고 지원을 해줘도 살림하는 사람이 나사가 빠져 있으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아니겠어요? 저와 남편은 나름 괜찮은 대학을 나왔고 시누의 남편 역시 국립대를 나왔습니다. 우리 집안에서 시누만 학벌이 떨어져서 그런지 본인의 콤플렉스 때문에 아직 어린 아이들한테 더 공부하라고 강요를 하는 것 같았어요. 특히 영어 교육에 엄청 투자를 많이 했는데 한 사람당 100만 원이 넘는 영어 유치원을 보내는 것을 제 입장에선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주변에 영어 유치원을 보낸 아이들을 봐도 나중에 나이 먹으면 비슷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평범한 어린이집과 평범한 유치원을 나와서 지금 초등학교 잘 다니는 중인데 시누는 저희 애와 비교하면서 쓸데없는 우월감을 느끼는 것 같았어요.
새언니, 이번에 우리 아들이 영어 발표대회 1등한 거 있죠? 진짜 이럴 때면 돈이 아깝지 않다니까? 언니도 하율이 영어 유치원 보내지 그러셨어요?
와, 6살인데 벌써 영어를 엄청 잘하나 봐요. 저는 그냥 천천히 시키려고요. 영어 유치원 엄청 비싸서 가격만 듣고 포기했어요.
그래도 애들 교육에는 돈 아끼는 거 아니라고 했어요. 좀 비싸긴 해도 확실히 돈값 하는 것 같다니까요? 영어 원어민 선생님이 알려주니까 애들 발음부터 완전 다른 거 있죠?
진짜 좋겠네요. 아무래도 100만 원이 넘는 큰 돈이니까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언니도 후회하기 전에 미리미리 영어 유치원 보내셨어야죠. 나중에 후회해봤자 그땐 이미 늦는다니까요? 하율이가 영어 못하면 엄청 후회될 텐데.
저기요, 아가씨. 저희 집 교육은 저랑 남편이랑 상의해서 정하고 있어요. 각자 가정마다 교육 방침이 다른 거니까 함부로 말씀은 하지 말아주세요.
언니, 내가 뭐라고 했다고 삐졌어요? 우리 애들이 영어 더 잘하니까 질투하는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원어민 강사 붙여서 과외받으면 하율이도 금방 좋아질걸요?
한 번 더 이야기하는데 선은 넘지 말아주세요. 저희는 계획이 다 있으니까 저희끼리 알아서 잘 가르칠 거예요.
이래서 좋은 대학 나온 사람들 다 소용없다니까? 애들 교육은 어릴 때부터 부모가 신경을 써줘야 하는데. 자기들이 공부 잘했으니까 애들도 알아서 잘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요즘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부모가 관심을 갖고 계속 지켜봐야 한다니까?
제가 분명히 선 넘지 말라고 했죠? 애들 비싼 영어 유치원 보내느라 살림살이 힘들어지는 건 자랑이 아니잖아요. 너무 부모 욕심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애들 교육에 돈 쓰는 게 뭐가 아까워요? 언니는 자식한테 돈 쓰는 게 아까워서 겨우 이런 것도 못 해줘서 화가 난 거예요?
진짜 유치해서 이런 이야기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 하율이 학업 성취도가 상위 1% 정도인 건 모르셨죠? 지금도 학원에서 중학교 과정 선행 수업 하는 중이고 영어는 이미 외국인이랑 어느 정도 대화도 가능해요.
지원도 제대로 안 해주는 부모 밑에서 하율이가 혼자 열심히 노력했나 보네.
저희는 우리 딸 미국으로 유학 보내려고 돈 모으는 중이거든요. 저희는 지금부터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각자 교육은 알아서 해요. 지금부터 무리하다가 괜히 나중에 가랑이 찢어지지 말고요.
뭐? 가랑이? 진짜 말 다 했어? 미국 유학 좋아하네. 유학 보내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 줄 알아?
우리 친정의 둘째 이모가 보스턴에 살고 계시거든요. 안 그래도 작년에 한국 왔다가 하율이 보고 가셨는데 방학 때 한번 미국 들어오라 하셨어요. 대학교나 고등학교 때 자기한테 보내면 숙식 제공은 해주신다고 하니까 저희는 진짜 유학 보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말로는 누가 무슨 소리를 못해. 유학 가는 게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쉬운 줄 알아요?
왜요? 우리 친오빠가 미국에서 대학 나온 거 알고 계시죠? 나중에 우리 딸 유학 간다고 할 때 부러워서 눈 뒤집히지 말고 미리미리 알아서 잘 준비하세요.
누가 미국 유학 부러워할 줄 알아?
아, 아니셨구나. 저는 영어 교육에 엄청 진심이시길래 유학 보내려고 그러는 줄 알았죠. 아님 말고요. 제가 알고 있는 정보라도 같이 공유하려고 했는데 아니라고 하니까 다행이네요. 그럼 어차피 앞으로 갈 길도 다르니까 서로 신경 쓰지 말기로 해요. 저희 일은 저희끼리 알아서 잘할게요. 그 뒤로 시누가 저한테 헛소리를 하는 일은 없어졌습니다. 저도 반드시 아이를 미국에 유학 보내야겠다는 생각은 아직 없는데 시누가 너무 얄밉게 말하니까 쓸데없는 소리까지 해버렸어요. 어쨌든 제가 했던 말에 거짓말은 하나도 없었고 나중에 아이가 공부를 더 하고 싶다고 하면 그때 지원을 해줄 수 있도록 열심히 돈을 모으는 중입니다. 각자 집안 사정에 맞춰서 아이 교육 방침을 알아서 정하면 그만인데 대체 시누는 왜 저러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본인들한테는 매달 200만 원이 훌쩍 넘는 유치원 비용을 내는 것이 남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모양이지만 저는 그 돈이 없어서 안 보낸 게 아니거든요. 대체 언제까지 저렇게 무리하면서 살 건지 웃으면서 지켜봐야겠어요.
아가씨, 다음 주에 생일이죠? 뭐 갖고 싶은 거 있어요?
내 생일은 어떻게 알았어요? 미리 이야기해준 적도 없는데. 오빠가 이야기했나?
우리 가족들 생일 날짜는 다 외우고 있어야죠. 선물을 제 마음대로 골라서 하긴 좀 그렇고, 아가씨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줘요. 제가 능력되는 대로 해드릴게요.
이야, 우리 오빠가 진짜 장가 하나는 잘 간 것 같네요. 부잣집이랑 사돈이 되니까 새언니한테 선물을 다 받게 생겼구나. 진짜 뭐든지 다 이야기해도 돼요?
뭐든지는 좀 그렇고, 저 그렇게 돈 별로 없어요. 그냥 요즘 유행하는 스마트워치나 무선 이어폰이나 이런 건 해줄 수 있죠. 아시다시피 저희 부모님이 핸드폰 가게 하시잖아요? 아가씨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보세요.
그러면 나 지금 쓰는 핸드폰 3년째 쓰고 있는데 새로 나온 최신 아이폰으로 바꿔줄 수 있어요?
아이폰이요? 알겠어요. 원하는 모델 색깔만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면 다음 주까지 준비해서 가져다 줄게요.
우와, 진짜로 사주려나 보네. 저는 처음 오빠가 결혼한다고 했을 때 새언니 집에서 핸드폰 가게 여러 개 한다고 해서 그냥 별 생각 없었거든요. 그냥 흔한 폰팔이? 아니, 이런 말은 좀 실례인가? 아무튼 그냥 평범한 핸드폰 가게 하는 집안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부자라서 놀랐어요.
아니요, 부자는 아니에요. 그냥 저희 부모님이 20년 전부터 핸드폰 가게를 하셨는데 그게 잘 되니까 동네에 비슷한 가게를 여러 개 차리신 거죠.
우리 오빠한테 들었는데 건물도 여러 채 있다면서요? 진짜 핸드폰 팔아서 그렇게 많이 남아요?
저는 잘 몰라요. 부모님이 다 알아서 하시는 거니까. 저는 그냥 회사 다니는 직장인인 거고, 그래도 이럴 때 가족들에게 한 번씩 싸게 선물 줄 수 있으니까 좋은 거죠.
우와, 그럼 앞으로 내 핸드폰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언니가 매년 내 생일 때마다 새 걸로 바꿔줘요.
그것도 한번 좋은 쪽으로 생각해 볼게요. 저희 부모님도 시댁 식구들 핸드폰 문제 있으면 다 이야기하라고 하셨거든요. 다른 것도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줘요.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앞으로 새언니 덕분에 평생 내 핸드폰 걱정은 안 하고 살아도 되겠네요.
저는 3년 전에 결혼했고 남편과 함께 평범한 직장 다니며 사는 중이에요. 시댁 쪽은 시부모님 두 분 모두 평범하시고 저보다 3살 어린 시누 하나 있는 집입니다. 저희 친정은 예전 제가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부터 핸드폰 가게를 시작하셨고 운이 좋으셨는지 처음 오픈한 대리점이 장사가 엄청나게 잘 됐다고 해요. 아빠가 영업을 잘하셔서 그런지 비싼 핸드폰도 많이 파시고 매일같이 가게에 줄을 설 정도로 사람이 몰려왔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빠가 엄청 잘 나갈 때는 핸드폰 매장을 10개가 넘게 운영하셨다고 합니다. 일이 너무 힘들다 보니 지금은 대부분 정리하고 세 군데만 남겨놓은 상황이고 그마저도 직원들이 알아서 돌리고 아빠는 거의 은퇴하신 거나 마찬가지세요. 경제적으로는 많이 여유로운 것이 사실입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고 아빠 말에 따르면 10년 전쯤 한참 핸드폰 많이 바꾸고 장사가 잘 되던 시절에는 매달 아파트 한 채 사실 수 있는 돈을 버셨다고 하더라고요. 덕분에 외동딸인 제가 결혼할 때도 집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셨고 지금도 사실 시누 핸드폰 바꿔주는 정도는 큰 부담 없이 해줄 수 있습니다.
언니, 올해 생일에도 핸드폰 바꿔줄 거죠? 1년 썼으니 좀 질리는 것 같아서 최신 폰 쓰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쓰고 있는 폰 반납하고 제가 새 폰으로 하나 알아봐서 해줄게요.
역시 새언니가 최고라니까? 진짜 가끔 우리 오빠랑 언니를 바꿨으면 좋겠어요. 나도 우리 부모님이 부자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돈 많은 집에서 사는 건 어떤 기분이에요?
아가씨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부자인 것도 아니에요. 게다가 저희는 둘이서 맞벌이하면서 열심히 일하면서 사는 거고 아버님, 어머님 전부 좋은 분인데 굳이 그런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언니는 여유 있게 살아서 뭘 잘 모르고 하는 소리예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오빠랑 얼마나 많이 싸웠는데 집에 돈이 있고 여유가 있었으면 싸울 일도 없지 않았을까요? 저는 한국에서 대학 안 가고 유학 가고 싶었는데 부모님한테 유학 가고 싶다는 말도 한번 제대로 못 꺼내봤어요.
다들 뭐 주어진 환경에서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저라고 다 좋기만 했겠어요.
뭐 그건 그렇고 올해 제 생일 선물은 핸드폰 바꿔주는 걸로 끝이에요?
그럼 뭐 또 필요한 거 있어요?
아니, 솔직히 말해서 핸드폰은 그냥 언니네 부모님 가게에 있는 거 하나 들고 오면 끝인데 조금 성의의 문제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
아니에요. 저도 돈 주고 사오는 거예요. 가게에 있는 물건을 어떻게 제 마음대로 들고 나와요?
뭐 말이 그냥 그렇다는 소리죠. 아무튼 핸드폰 말고 다른 선물을 하나 더 받고 싶은데 제가 작년에 취직해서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가방이 하나쯤은 있어야 할 것 같더라고요. 남들 결혼식 가거나 친구들 모임 다닐 때 눈치가 보인다고 해야 하나?
가방이요? 저도 가방은 몇 개 없는데 너무 비싼 선물은 저도 좀 곤란해요.
아니, 그러면 올해도 핸드폰만 바꿔주고 끝내려고 했어요? 그냥 폰 안 바꿔줘도 되니까 가방을 하나 사주세요. 나 진짜 꼭 필요하단 말이에요. 당장 다음 달 친구 결혼식 갈 때 들고 갈 가방도 없어. 정말 너무한다. 나 같은 가난뱅이는 평생 구질구질하게 살아야지.
그러면 너무 비싼 건 곤란하고 적당한 걸로 하나 사줄게요. 주말에 저랑 같이 백화점 한번 가요.
진짜? 진짜로 가방 사줄 거예요?
네. 그런데 오빠한테는 비밀로 하세요. 자꾸 동생한테 비싼 거 해준다고 저한테 뭐라 하더라고요.
오빠는 진짜 자기 돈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신경 쓰는지 몰라? 안 그래도 작년에 핸드폰 바꿔달라 했다고 아직도 그걸로 잔소리하는 거 있죠? 내가 뭘 그렇게 민폐를 끼쳤다고.
아무튼 주말에 시간 비워놔요. 제가 따로 연락할게요.
새언니 진짜 고마워요.
사실 이제 사회생활 시작하는 시누에게 비싼 선물을 해주는 것 자체가 옳지 않은 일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괜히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했어요. 적당히 잘해주면 그쪽에서도 고마워하고 서로 좋게 지낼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결혼 3년차가 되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시누는 점점 더 무리한 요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월급 외에 부모님께서 편하게 쓰라고 주신 카드도 하나 있고 나름대로 비상금도 갖고 있어서 웬만한 부탁은 들어줄 수 있었지만 밑빠진 독에 물을 붓는 기분이라 저도 더 이상은 시누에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없더라고요. 그러나 중에 올해 생일에는 정말 선을 넘는 부탁을 해서 제 뚜껑을 열리게 만들었죠.
언니, 언니. 올해 생일 선물은 뭐 해줄 생각이에요?
글쎄요, 벌써 아가씨 생일인가? 생각 안 해보고 있었는데 뭐가 갖고 싶은데요?
나 요즘 버스 타고 출퇴근하기 너무 힘들어 죽겠어. 차 한 대만 사주면 안 돼요? 작은 거라도 상관없는데.
차요? 차가 얼마 하는 줄 알고 갑자기 그런 걸 제가 어떻게 사줘요? 갑부도 아닌데 그건 힘들 것 같네요.
아니, 언니네 돈 많잖아요. 누가 비싼 거 사달래? 작고 귀여운 거 있잖아요. 요런 거. 이건 2천만 원 정도밖에 안 해.
아가씨, 차는 자기가 감당할 수 있을 때 사는 거예요. 아가씨 연봉 2200만 원 받는다면서 무슨 2천짜리 차를 사달래요?
아니, 여기서 내 연봉 이야기가 왜 나와? 그러니까 내가 돈이 없으니까 차를 사달라는 거지. 기름은 알아서 넣고 다닐 테니까 일단 사주기만 해요.
이건 좀 선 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잘 모르겠으니까 시부모님한테 말씀해보시던지 아가씨 알아서 하세요.
어차피 집에 수십억 있다면서 왜 그렇게 쪼잔해? 나중에 언니네 부모님 돌아가시면 그거 다 언니 돈이잖아. 다른 형제가 있는 것도 아니면서.
말이 좀 심하신데요. 생각하고 이야기하세요. 저도 좀 기분 나쁘려고 해요.
아, 화났어요? 미안, 미안. 아무튼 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무슨 벤츠를 사달라는 것도 아니고 국산 소형차 정도는 언니 능력으로 가능하잖아.
죄송해요. 이건 좀 아닌 것 같네요.
나 벌써 친구들한테 다 자랑해놨단 말이야. 이렇게 망신 줄 거예요? 별것도 아닌 걸로 진짜 쪼잔하게. 언니, 내가 앞으로 결혼 생활 피곤하게 해줄 테니까 각오 단단히 해요.
잠깐만 좀 있어봐요.
너 이게 무슨 짓이야 지금?
아니, 오빠가 여기 왜 끼어들어? 내가 내 생일 선물 알아서 받아가겠다는데.
너는 네 새언니 생일에 뭐 해준 거라도 있어? 뻔뻔해도 정도가 있지. 작년에 가방 사줬다고 해서 내가 얼마나 창피했었는데.
아니, 나는 돈이 없잖아. 새언니는 집도 잘 살면서 차 한 대 사주는 건 언니한테 아무것도 아닌데 대체 오빠가 왜 난리야?
진짜 너는 구제불능이네. 너 취직한 뒤로 엄마 아빠 집에 얹혀 살면서 지금까지 용돈 한 번 안 줬지?
내가 방금 엄마한테 이야기 다 해놨어. 너 다음 달부터 생활비 50만 원씩 드리던지 아니면 집에서 나가.
그게 갑자기 무슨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야? 왜 여기서 부모님 용돈 이야기가 나오는데?
너 취직한 뒤로 맨날 친구들이랑 술 먹고 월급으로 화장품 사느라 다 쓴 거 알아. 엄마도 너 꼬라지 보기 싫다고 그냥 집 나갔으면 좋겠대. 며느리는 착하고 성실한데 딸은 왜 이렇게 개차반이냐면서 그냥 생활비 50만 원씩 드리던지 그게 싫으면 다음 달부터 짐 싸서 집 나가. 아빠도 그냥 너가 나갔으면 좋겠대.
내가 지금 나가서 어떻게 혼자서 살아? 당장 원룸 구하려고 해도 방값이 얼만데?
몰라, 그건 너가 알아서 하고. 너가 딸 노릇 안 하는 사이에 네 새언니가 엄마 아빠 자주 찾아뵙고 용돈도 드리고 있었어. 아빠 작년에 은퇴하시고 집안 형편도 좋지 않은데 입이라도 하나 줄여야지. 앞으로도 그따위로 살 거라면 그냥 집 나가서 네 맘대로 살아. 이미 엄마 아빠랑 이야기 다 끝났으니까.
아, 짜증나. 지금 이게 뭐 하자는 짓이야.
적어도 너가 생일 선물로 차 사달라고 할 때는 아니라는 소리지. 아무튼 난 확실하게 이야기 전달했다. 결정은 너가 해. 당장 이번 달부터 생활비 안 주려거든 짐 싸서 나가.
내가 돈이 어딨어? 내가 벌면 얼마나 번다고?
결국 시누는 집 나가는 대신에 생활비로 시부모님에게 50만 원씩 주는 걸 선택했어요. 언제까지 철없이 저러고 살지는 모르겠지만 시댁 형편을 보면 지금 명품 가방이나 자동차 이야기할 때가 아니거든요. 이제라도 좀 정신 차리고 아끼고 저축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시부모님 용돈 정도는 도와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제 남편이나 시누나 자식들이 챙겨야 하는 것이 맞는 일이잖아요. 얼마 안 되는 월급에서 50만 원 생활비 떼주고 자기 놀러 다닐 돈도 없다며 툴툴대는 걸 보니 아직 철들려면 멀었지만 저도 이젠 쓸데없이 비싼 물건 사주지 않으려고요. 처음엔 잘 지내고 싶기도 했고 내가 잘해주면 저쪽에서도 고마워하고 좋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망치는 결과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자기 인생 자기가 책임지고 살아야지 누가 도와주겠습니까? 나중에 시집이라도 가려면 지금부터 정신 차리고 돈 모아야 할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